안녕하세요. 오늘은 특허의 출원인 변경에 대해서 여러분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특허의 특허 출원인은 서식 작성기를 다운로드하여 여러분이 스스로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특허 출원은 어디서 하죠? 특허로에서 본인이 출원할 수도 있고 변리사를 통해서 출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변리사를 통하지 않고 스스로 특허 등록인, 출원인을 변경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 특허 출원에서 특허 등록인이 바뀌는 이런 시스템을 여러분과 함께 하기 위해서 어디로 먼저 들어가야 되냐면 특허로라는 홈페이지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특허로라는 사이트로 네이버에서나 구글에서나 검색을 해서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 보면 여러분이 다양한 이런 서식이 있어요. 특허로에서 특허 출원이라고 있습니다. 특허 출원에서 국내 출원과 있고 국외 출원도 있습니다. 그러면 화면을 내려와 보세요. 내려오면 전자출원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서식 작성기를 다운로드합니다. 특허에서 특허 출원 신청에 특허에서 특허 출원 신청에서 여러분 화면을 내리세요. 화면을 쭉 내리면 화면 하단에 화면 하단에 전자출원 소프트웨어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이 전자출원 소프트웨어 다운로드에서 다양한 게 있는데 서식 작성기라고 있습니다. 서식 작성기를 다운로드합니다. 보이는 화면과 같이 여러분이 다운로드하면 어, 다운로드 폴더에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다운로드 된 파일입니다. 이 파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하면 보이는 화면처럼 소프트웨어가 설치가 됩니다. Install 되어져 설치가 되면 화면에 보이는 서식 작성기 아이콘이 보입니다. 서식 작성기 아이콘을 더블 클릭했을 때 보이는 화면처럼 서식 작성기가 나타나게 됩니다. 열리게 됩니다. 서식 작성기가 열렸을 때 여기서부터 여러분이 본격적인 출원인 변경이 가능합니다.
보이는 화면에서 국내 중간서식 공통 관리관계 변경 신고서를 선택합니다. 국내 중간서식 공통 관리관계 변경 신고서에서 출원인을 선택합니다.
어, 화면 하단에 첨부 서류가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첨부 서류 입력을 눌러주세요. 항목 선택에서 인감증명서 선택해 주시고요. 첨부 파일을 찾아주세요. 첨, 인감증명서도 첨부 파일로 넣어주세요. 네, 피디에프 파일로 넣어주시면 자동으로 파일이 바뀝니다. 그리고 입력을 눌러주세요. 어, 양도증도 첨부 파일로 입력해 줘야 되겠죠? 인감증명서와 양도증을 첨부 파일로 등록을 해주는데 피디에프 파일을 입력해주면 자동으로 어, 에이티티 파일로 변환됩니다. 입력을 눌러주면 첨부 파일이 두 개가 입력이 됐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전자문서 제출을 눌러줍니다. 전자문서 제출을 눌러주면 보이는 화면처럼 서류가 나오게 됩니다. 상단 메뉴에서 제출한 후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보이는 것처럼 전자서명이 완료가 되면은 다음 단계를 누릅니다. 다음 단계에서 전중복 제출 여부 확인하고 음, 온라인 제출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확인, 제출 눌러주세요. 온라인 제출할 때 이렇게 프로그램 설치가 안 된 경우는 프로그램을 설치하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전송 프로그램을 설치를 합니다. 보는 것과 같이 접수번호에서 어, 수수료를 누르시면 수수료에 대해서 어, 결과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어, 여러분에게 얼마인지 나오기 때문에 그 수수료를 납부를 하시면 됩니다. 만일에 수수료가 안 나올 경우는 특허로에서 로그인하여 마이페이지에서 내 특허 전송한 거에 들어가시면 제출 결과 조회 누르시면 내가 특허 제출한 것이 나옵니다. 선택하시고 보이죠? 화면에 특허 전송하는 번호가 나오죠? 누르시면 이 해당되는 계좌번호가 나오게 됩니다. 납입고지서 출력이 나왔습니다. 납입고지서 출력에 보시면 계좌번호로 입금을 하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특허에서 등록인을 변경한 것을 마무리하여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인인증서를 등록하기 위해서 특허로 고객 등록으로 들어갑니다. 그 특허로 인증서 등록을 선택하시고 특허 번호를 입력하게 됩니다. 특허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을 누르면 공인인증서가 등록이 되게 됩니다. 네, 본인의 특허 번호 알고 계시죠? 본인의 특허 고객 번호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특허 고객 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나서 신청을 누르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의 이 드라이브에 들어가 봅니다. 이 드라이브 들어가면 본인의 공인인증서가 있죠? 이 상태에서 본인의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확인을 눌러주면 여러분이 공인인증서가 특허로에 등록이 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공인인증서 등록까지 마쳤습니다.